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캡틴 초이고요. 여기는 사랑스러운 선원들입니다. 저희는 이번에 화성시 전곡항에서 캡틴 초이의 고민상담소라는 공연을 준비 중인데요.
캡틴 초이님 침착 오케이.
이 공연이 언제부터 하냐고요? 그건 바로
오월 오일 어린이날부터 유월 십일일 매주 주말.
공연 시간은 한 시 그리고 세 시고요.
공연은 총 삼십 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네, 여러분 그럼 우리 전곡항에서 만나요. 이번 공연은 화성시와 전곡리 마리나 골목 발전협의회가 함께 준비하고 마련한 행사입니다.